자, 다음으로는 이제 후반 운영이라고 적어놨는데 솔직히 이거에서는 제가 뭘 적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 생각나는 대로 적어놨는데 혹시나 도, 좋은 정보가 있다면은 여기 댓글에다가 영상 적어주시면은 제가 파악하고 제가 영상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길 때, 이길 때 일삼일이라고 적어놨는데 이건 뭐냐면은 미드 푸시를 하면서 bottom이나 top에 그리고 시야를 오브젝트나 있는 곳이나 백업을 빠르게 가져야 할 곳이라고 했는데 이제 시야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제가 적어놨거든요. 만약에 저희가 이제 일삼일 구도는 잘 됐고 이제 여기서 어 뭐 포탑 푸시만으로 이득을 봐야 되나? 이럴 수 있어요. 서폿은 이게 아니야. 여기서 오브젝트를 또 챙길 줄 알아야 돼요. 뭐 탭을 눌러보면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요새는 바론이 언제 나오고 용이 언제 나오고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제가 연습 게임으로 가서 시야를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기 왔는데 용부터 많이 알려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아 제가 메모장을 키고 알려드렸는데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완전히 이기고 있다 그럴 때는 이제 상대방이 압박을 안 할 때는 그냥 와드는 여기랑 그냥 여기에다가만 깔아주셔도 이제 위치 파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깔아주시고, 자, 다음으로는 여기에 만약에 상대방이 좀 용을 무조건 먹으려고 와 그러면은 그냥 안전하게 여기랑 여기에다가 깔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 네, 이렇게 두 개만 깔아주셔도 든든합니다. 대치를 구도하는 거면은 여기에다가는 핑와를 무조건 깔아주세요. 핑와. 그러면은 여기가 시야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다 핑와 깔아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바론. 바론 시야는 어떻게 먹냐면은 일단 이기고 있을 때니까 이기고 있을 때는 뭐 완전 이기고 있다 하면은 뭐 그냥 여기에다가 막 이렇게 깔아도 뭐 무방하고 뭐 낚시를 해도 상관없는 상황인데 조금 뭐 애매하게 이기고 있다 하시면은 와드를 여기에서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 위치에서 여기에 하나 이렇게 두 개 깔아주세요. 어 그리고 이제 위쪽에 이제 바론을 막 먹을 스틸하려고 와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와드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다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이제 됩니다. 어. 아 그리고 오브젝트 싸움 할 때 주의할 점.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레드팀이다. 레드팀일 때는 시야를 어떻게 먹냐? 자, 그러면은 어떻게 시야를 먹냐? 자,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이렇게 깔아주시면 좋겠지만 여기에 깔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그렇다면은 그냥 여기랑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안전하게 까시고 제가 이제 용을 나와가지고 용을 먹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용을 먹기 전에 스틸을 당할 것 같아서 좀 불안해. 그러면은 와드를 어디다 깔아주시면은 여기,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스틸이라기보다는 한타가 일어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와드를 여기에다가 핑와를 하나 꼭 깔아주세요. 여기 아니면 여기, 레드팀이기 때문에 여기 아니면 여기다가 핑와를 하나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야를 위아래로 먹어주시는 게 든든합니다. 왜냐면은 역으로 막 뒤치기로 올 수 있는 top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야를 먹어둬가지고 상대방의 위치를 최대한 파악해서 상대방이 어떻게 이니시를 걸지 계산하신 뒤에 우리 원딜을 지켜주는 구도로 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레드팀에 이제 바로 먹을 때 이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 제가 와드를 하는 거는 일단 안전하게 여기에서 여기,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두 개를 깔아요. 바로 먹을 때는 최대한 안 죽기 위함하고 물리지 않기 위함의 와드 포지션이에요, 여기는. 그리고 완전히 이기고 있어. 완전히 이겨서 그냥 막 들어가도 돼. 그런 상황이면은 그냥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 어, 거의 여기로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 먹는 건 다 보이기 때문에 정글은 그냥 여기에서 조금만 깔아줘서 이쪽 라인을 좀 더 잘 보이게, 이쪽 라인 좀 잘 보이게 해주고 여기도 여기 라인 좀 잘 보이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핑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먹을 때는 최대한 두 개씩 사줘가지고 뭐 여기에다 깔아주셔도 되고, 뭐 부시 안에 핑와가 와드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위해 여기를 깔아도 되고, 아니면 부시에서 핑와를 완전히 억제시켜서 이니시각을 봐도 되고, 저희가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이니시를 올지 알아야 돼요. 만약에 이쪽에서 이렇게 오려고 해. 이렇게 오려고 하면은 어, 핑와를 여기에다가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와드를 여기 위에다가 깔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로는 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먹고 도망갈 수 있게 저는 살짝 뒤로 빠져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져 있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바로 싸울 수 있게 여기서 그랩을 대기하던가, 이 둘 중에 하나의 포지션을 잡고 있으면 돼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온다 하면은 와드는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핑와 하나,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와드 하나 이렇게 깔아주신 다음에 포지션은 위쪽으로 잡아줍니다. 이쪽으로 포지션 잡아주거나 아니면은 바로 싸울 수 있게 여기에서 대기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그랩각을 보시거나 이렇게 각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뭐 얘기 다 드린 것 같고, 자, 다음으로는 이제 게임에서 지고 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이기는 줄 알고 무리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희가 쫄아서 무조건 도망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서폿이 너무 중요해요. 멘탈 케어도 잘해줘야 되고, 오더도 잘해줘야 되고, 상대 동선 파악도 해야 되고, 스펠이 뭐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쓰레쉬는 원거리 탱커형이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약간 물몸 쪽이기 때문에 쓰레쉬가 앞 포지션을 잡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포지션이에요. 쓰레쉬 같은 경우에는 원딜이랑 거의 비슷한 라인을 서면서 원딜을 최대한 지켜줘야 돼요. 뭐 요새는 좀 좋은 헤카림이라던가 아니면 뭐 스카너, 뭐 아칼리 같은 애들이 분명히 우리 원딜을 죽이러 오기 때문에 저희가 해야 될 목표는 이런 원딜, 그리고 뭐 magician류 아니면 뭐 정글 이런 애들이 너무 잘 컸다, 그래도 승산이 있겠다 하는 그런 챔피언이 있으면은 그 챔피언을 지켜주거나 호응해주는 게 맞아요. 뭐 예를 들자면은 어 우리 원딜이 진인데 모두 뭐 이렐리아, 뭐 르블랑 이런 애들이 우리 진을 죽이러 오면은 우리 진만 수비하면 되고, 아니면은 우리 미드가 조이나 아니면은 뭐 신드라 같이 이런 magician류다 하면은 이런 magician류만 지켜주시면 되고, 어 만약에 카밀이라던가 아니면 뭐 탱커가 잘 컸다 하면은 이 탱커에게 걸맞게 호응만 좀 어느 정도 해주고 바로 원딜을 지키는 그런 포지션으로 잡으면 돼요. 또 알아둬야 될 게, 어, 상대방이 어떤 챔프가 제일 거슬릴까 또 생각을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자면은 자크도 있고 아니면 이렐리아도 있고 아니면 뭐 르블랑도 있겠죠? 그 타이밍에 잘 맞춰서 끊어주고 잡아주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잘 컸다면은 그걸 오히려 받아쳐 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절대 앞에서 호응하지 않기. 이거는 뭐냐면은 상황마다 다른데, 어, 만약에 우리가 시야를 먹어뒀고 상대 서폿이 혼자 시야를 먹으러 온다면 그런 건 괜찮은데, 막 있잖아요. 막 탱커, 탱커라던가 잘 안 죽거나 어그로를 잘 끄는 챔피언이면은 이건 좀 신중해질 필요가 있어요. 언제든지 쓰레쉬는 죽지 않는 포지션에서 원딜을 지켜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서폿이 그랩을 하는 순서인데, 최대한 타겟을 제가 잡아야 되는 상대법, 어, 상대팀. 일단 첫 번째는 원딜인데, 원딜 같은 경우는 지속딜도 세고 데미지도 막강하기 때문에 원딜을 최대한 먼저 죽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솔직히 뭐 magician이 제일 잘 켰으면은 뭐 magician을 먼저 죽이는 게 맞는데, 누가 제일 잘 컸냐부터 보고 그냥 죽이면 돼요, 솔직히. 예. 잘 큰 챔프부터 부터 죽이자. 미드가 잘 컸으면 미드부터 죽여야 되고, 원딜이 잘 컸으면 원딜부터 죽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포트. 서포트도 보면은 요새 힐러형 그리고 뭐 지원형 이런 챔프들이 많이 나오는데, 탱커형이 챔프도 생각보다 잘 죽어요. 두 번째로는 서포트를 지정했고, 마지막으로는 탱커 챔프들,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정글 세주아니, 뭐 정글 자크. 그랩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원딜을 끌 수 있으면 원딜을 끄시고 미드를 끌 수 있으면 미드를 끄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일 잘 큰 애가 뭐 원딜이나 미드다 하는 애가 있다면 걔부터 죽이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일단은 좀 오랫동안 이렇게 게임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만드는 비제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영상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영상 댓글에다 적어주시면은 제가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영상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은 친구와 학교 친구, 그리고 동기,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에게도 많이 퍼질 수 있게 제 영상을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영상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